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전기가 나갔었어요. 그래서 인터넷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뭐 영상은 지금 두 개 찍어놨는데 <laughs> 먼저 이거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 강의는 아이들 입시를 위한 그런 강의가 아니에요. 그 혹시 이렇게 하면 아이가 똑, 똑똑해져가지고 뭐 대학교 잘 갈 수 있을까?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아이들을 학교 가기 전에 뇌질환이 안 걸리게 정상적으로 초등학교는 가자 이거야. 그리고 초등학교를 가서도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까지 학습 습관을 잡으라는 거야. 자기주도 학습이 전 목표예요. 그러니까 저의 최종 목표는 아이가 자기주도 학습을 하면서 본인이 스스로 판단해서 나는 공부가 되겠다 하면은 본인이 알아서 공부하는 거고, 만약에 공부가 안 될 수도 있어. 수학적 머리가 딸려가지고 아니면 영어적 머리가 딸려가지고 공부가 안 되는 아이들 억지로 시킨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걸 학원 뺑뺑이 돌려? 그러면은 제 거 강의 들으시면 안 돼요. 저는 그런 거 싫어해요. 저는 아이들을 건강하고 정신이 깔끔한 상태에서 성인이 되는 걸 원하는 거야. 공부가 안 되면은 다른 길을 찾아야지. 스카이대가 목적이 아닌 거예요. 그나마 그 잘 하다가 대학교락도 가면은 금상첨화인 거야. 근데 요즘 봐봐요. 지금 아이들 대학교 갈 정도 되면은 몇 년 후야. 십이 년, 십오 년 후란 말이에요. 지금 대학교 제도도 다 바뀌었어요. 시험 제도가. 지금 아이들 뭐 지금 뭐 정부에서 바뀐 걸로는 뭐 오 등급에 어 수능도 뭐 어떻게 볼지도 모르는 아직 그런 거 가이드라인도 안 잡혀 있는 상태인데 이런 식으로 막 공부를 해서 무슨 어떤 입시를 준비한다는 건지 잘, 잘 모르겠어. 지금 제도가 바뀌었는데 무슨 지금 입시를 생각하는 것 자체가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지금처럼 뭐 내신 이런 거가 다 바뀐다니까요. 근데 말로는 바뀐다고 하는데 뭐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도 잘 모르고, 그 첫 스타트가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인데 그것도 가봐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어떤 입시를 준비한다는 건지 난 잘 모르겠어. 진짜로요. 그러니까는 초등학교부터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는 아이들이 좌뇌가 성장 기간 동안에 자기주도 학습을 하는 걸 배우는 건데, 자기주도 학습 기간에 무작정 엄마가 깔아놓은 판에 학원을 보내고 어디를 보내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거 순간 자기주도가 안 되는 거예요. 자기주도는 아이 혼자 공부를 하다가 본인이 요청을 해서 내가 이만큼 공부를 하는데 내가 이만큼 딸려서 엄마 나 요거 지금 딸린 부분 나 학원이나 과외나 나 이런 거를 하면 안 돼 라는 그 소리가 아이 입에서 나와야 자기주도예요. 근데 엄마가 싹 깔아놓은 판에다가 아이를 집어넣으면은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자기주도가 될 수 없고, 엄마가 없어지는 순간 얘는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주도를 만들 수 있는 거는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예요. 이 자기주도가 되려고 하면은 필요한 게 이 우뇌의 활동이라니까.
본인 스스로 생각하는 이 사고력, 이것이 돼야지만은 나중에 학교에 가서 좌뇌 공부할 때 그런 것들을 생각 판단을 해가지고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내가 부족한 거를 스스로 생각을 한단 말이야. 엄마가 짜준 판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런 책 육아를 든, 또 엄마가 원하는 영유든 또 영어 교육이든 이런 것들을 이 좌뇌 교육에 필요한 거를 엄마가 판을 깔아준, 거기에 아이가 들어가는 이런 학습을 하는 순간 아이는 기본적으로 수동학습이 돼요. 거기에 영유까지 들어갔어? 그러면 얘는 자기 두가 이제 죽어도 안 되는 아이예요. 이미 학원 시스템에 적응이 돼 있고 본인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엄마가 짜준 그 스케줄대로 아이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학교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아이 스스로 그거를 판단을 해야 돼. 근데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엄마가 학원 시스템을 쫙 하루 스케줄 잡아놓은 다음에 너 오늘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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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돼. 방과후 활동 이런 것도 아이가 원하는 거 세 개, 엄마가 원하는 거 두 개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그런 거를 선택을 하는데 엄마가 원하는 것도 딱 보고 이거를 우뇌 활동 쪽으로 선택을 해주는 거야. 아, 아이가 예전에 피아노를 했는데 엄마가 뭐 바이올린을 하길 원해. 그러면 바이올린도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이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방과후 활동을 그걸 또 애들 공부 시간 더 늘린다고 또 그 공부 쪽에다가 방과후 활동하고 그러면 안 좋다는 거예요. 내가 왜 우뇌 활동을 계속 중요시하냐면은 우뇌 활동만으로도 아이가 아이큐 수치가 백이십까지 올라간다니까? 좌뇌 활동 같은 경우는 그냥 전두엽에다가 그냥 꼬라 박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책 활동, 책 읽기, 뭐 덧셈 뺄셈 하는 거, 영어 단어 외우는 거, 이런 것들은 그냥 전두엽에다 꼬라 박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외우면 된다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는 거야. 내가 왜 유아 시기 때 우리나라의 영어 학습을 왜 하지 말라냐면은 듣기 말하기를 중요시하는 게 아니라 무작정 읽기 쓰기 외우기예요. 아니, 읽기 쓰기 외우기는 초등학교가 넘어가서야 된다니까. 이거를 왜 유아 시기 때 그거를 강제로 시키냐고. 그러니까는 안 되는 거 억지로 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특히 우뇌형 아이들이 거기서 다 뇌질환이 걸려버리는 거야. 그 대치동의 우뇌형 아이들 그냥 뇌질환 걸려서 막 그냥 바글바글해. 지금 난리가 났어. 거기에다가 좌뇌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극좌뇌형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그 서울권 사시는 어머니들은 알 거야. 그리고 학군지 사시는 어머니들은 알 거야. 이렇게 공부만 했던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일단 인사를 안 해. 어른들 보면 눈길 피해. 그리고 무시하고 서로 비교를 하고 스스로 비교를 하고 지면은 난리 나고, 이런 기본적으로 좌뇌적 스타일을 가지고 학교로 가게 된단 말이야.
학교 가면은 얘네들이 대체적으로 자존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자존심 회복을 해요? 남을 깔봐야 돼. 내가 잘하는 거를 이렇게 막 자존감 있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남을 깔아 뭉겨. 너는 왜 그것도 못하냐 이러면서 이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뭐 뛰어난 것도 아니야. 그거 하나 딸랑 잘해. 근데 본인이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그거 하나라 또 누굴 깔봐야 되는데, 원래 못하는 애를 깔보는 게 아니라 본인보다 좀 잘나 보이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 중에서 얘는 요거 하나 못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근데 그건 내가 해. 그러면 야 너는 이것도 못하냐 이러는 거야. 본인보다 더 똑똑한 아이들한테. 이러면서 자기의 자존심을 회복을 하는 거야. 이런 성향들이 나타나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 근데 지금 입시 준비를 한다는 이런 어머니들이나 아니면 지금 공부 위주로 하시는 어머니들은 지금 코로나 이후에 이런 바뀐 시스템이 지금 처음 스타트 단계라니까, 어머니들이. 지금 어머니들이 좀 그렇긴 하지만 실험 단계야. 지금 이렇게 코로나 이후에 하는 학습 시스템이 성공 결과가 지금 나오질 않았어. 지금 고삼 애들, 고등학교 애들 있잖아. 이런 역류도 하고 그랬다는 거는 그때 역류랑 지금 역류랑 달라요. 그때는 역류를 해도 삼 세 이상부터 했지 초등학교 전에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시스템을 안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전에 이런 망가진 시스템을 안 하고 들어간 아이들이에요. 지금 삼십육 개월 이전에 아이들 이런 수초화 작업 기간 이십사 개월 동안 책 점집을 놓고 이런 것들을 안 했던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머니들이 첫 스타트 단계야. 그러니까는 이걸로 입시 준비가 되니 성공을 하니 이런 것 자체가 벌써 잘못됐고, 이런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이전에 들어오는 이런 시스템 가지고 코로나 이전에 있었던 그 방식대로 그대로 가다 보니까는 애들이 학교 가기 전에 뇌질환이 걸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입시 준비를 한다고 이런 시스템으로 가게 되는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지금 티처스에서 나오는 그런 아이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지금 세상을 살고 있는 알파 세대란 말이에요, 지금 얘네들은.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입시 위주로 생각했다. 엄마가 그, 시, 그 상태로 시작을 했다. 내 진짜 장담하건대 애들 초등학교 삼 학년 이전에 다 작살나요. 진짜 거짓말 안 해. 초등학교 삼 학년, 그러니까 지금 알파 세대라고 하는 삼십육 개월 이전에 코로나를 겪은 이 세대들이 지금 시스템대로 영윤이 학습 위주니 이런 식으로 하잖아. 내 장담건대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에 애들 그때 웩슬러 테스트 하잖아. 백 안 나와. 내가 진짜 장담해요. 그렇게 돼요. 왜 멀쩡하게 아이를 키워놓고 배 아파서 애 태-, 키워놓은 다음에 왜 애를 정신질환자를 만드냐고. 저는 그게 원치 않다는 거야. 멀쩡하게 얘가 대학교를 가든 못 가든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는 밥그릇은 만들어주자 이거야. 이게 제 교육 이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판단을 해서 어머님이 얘는 나는 우뇌를 발달시키면서 입시 위주로 초등학교 들어가서 시키겠다. 그러면은 제 거 강의 듣지 마세요.
확실하게 제가 얘기를 할게요. 저는 그런 어머니 원치 않아요. 저는 아이를 정신 건강한 이런 아이로 사회성 좋고 본인 할 거 제대로 하면서 자기 주도가 되는 이런 아이를 원하는 거야. 본인 밥그릇은 본인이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아이를 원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아이의 교육을 원하는 거지, 아이가 똑똑해서 스카이 되는 이런 아이를 원하시면은 제 거 강의 듣지 마세요. 저는 그런 어머니를 원치 않아요. 저는 이걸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입시 위주의 강의도 아니고 아이가 영어를 하더라도 정상적으로 사람들과 대화가 되는 이런 영어를 원하는 거야. 이 영어를 해서 스카이를 가기 위한, 입시를 위한 이런 영어가 아니에요. 얘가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됐는데 외국인을 만났을 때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어를 하자는 거야. 읽기 쓰기 반복하고 어, 문법 위주의 강의를 하고 하루에 무슨 단어를 뭐 백 단어씩 외우고 쓰지도 않는 단어 외우고 그렇게 해서 실컷 해놨더니 외국인 앞에 나타났더니 대화 한마디 못해. 이게 무슨 영어냐고. 저는 그걸 원하지가 않아. 아이가 외국인을 만났을 때 대화할 수 있는 실용 영어를 원하는 거야. 상대방과 논리적으로 서로 핑퐁이 되면서 대화하는 그런 것들을 원하는 거고, 초등학교 삼 학년 되면은 아이가 몇 가지 이상 생각하는 그런 사고력을 원하는 거야. 선행을 하면서 한 가지 유형별 암기식 하는 게 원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제 거 강의를 어떤 목적으로 구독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많기 때문에 솔직히 기분은 좋아요. 그런데 이 아이를 대학교를 갈 목적으로 할 거면은 지금부터 조기교육 유튜버들이 하는 대로 나가셔야 되는 거야. 대신 리스크는 실패했을 때 아이가 뇌질환이 걸린다는 거, 인격장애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거, 그거를 감안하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 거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 저는 영어든 수학이든 입시 위주가 아니라 수학을 하면서 아이가 사고력이 더 늘어나는 거고 사고력 확장이 되는 거고 그런 수학을 원하는 거고, 영어를 하더라도 얘가 육 학년이 됐든 중학교 일 학년이 됐든 외국인이 만나면 대화할 수 있는 영어를 원하는 거야. 맨날 그냥 글씨 읽고 쓰고 그러 독해하고 그런 영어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아이가 만에 하나 학습을 할 수 없는 상태의 뇌를 가지고 있는 아이면은 그래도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그거 위주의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엄마가 서포트를 해주고, 그게 만약에 잘 되면은 예능 쪽에 있는 대학을 갈 수는 있겠지. 그러더라도 얘가 학습을 할 수가 없는 상태더라도 최소한 오 학년 때까지 아이를 학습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가르쳐 주라 이거야. 어머니들이 잘 모르는 게 일 학년 때부터 해야 된다는 이런 고정관념을 깨야 돼요. 왜냐? 가끔 가다가 오, 육 학년 때 뇌가 빵 터져가지고 그때부터 공부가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단 한 번도 공부해 본 적이 없으면 얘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먹었는데도 조차도 공부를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를 자기주도 학습을 만들어 놓으면은 얘가 나중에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면은 한 번 더 뇌변화가 와요. 이때 우뇌랑 좌뇌랑 합쳐지거든. 이러면은 광폭적으로 아이가 아이큐가 늘어나요. 지능이 광폭적으로 늘어나. 그러면은 오 학년 때까지 내가 못했던 이 공부가 갑자기 육 학년 때부터 머릿속에 막 들어오기 시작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공부가 재밌어지는 거야. 이때부터 아이가 이거를 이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를 단 일 년 만에 애가 다 복구를 해요. 이 우뇌 능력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저는 우뇌밖에 못 쓰지만은 남들 이십 년, 삼십 년 해야 될 거를 단 일 년, 이 년만 해도 그 정보가 다 들어온단 말이에요. 제가 알기 때문에 어, 어머니들, 자식들을 우뇌 공부를 많이 시켜놓으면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제가 하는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입시 위주가 아니에요. 아이의 자기 개발과 자기 주도 학습, 이게 제 교육 이념이에요. 대학교 가는 거는 할 놈은 가는 거고 못할 놈은 못 가는 거야. 이거를 확실히 알아두시고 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어, 제가 하는 교육에 대해서 지금 많이 멘붕 상태가 오시는 어머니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제 교육 이념을 잘 들어주시고 거기서 그 제 교육 이념에 맞춰 가지고 제 강의를 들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초등학생을 공부하는 기계로 만드는 그런 학습을 경멸하는 사람이거든요. 초등학교는 아이가 앞으로 할 중학교부터의 학습을 할 수 있을 만한 그것에 대한 준비 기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현행 중심이에요. 절대 선행을 원치가 않아요. 하더라도 예습용 한 학기 선행, 이 정도까지는 제가 권장을 하는데 한 학년 선행, 두 학년 선행, 이거는 제가 권장치 않아요. 나중에 티처스에 나오는 조정식하고 어, 정승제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타 강사 중에 하나예요. 어머니들, 초등학교 가진 어머님들, 지금 티처스에 나오는 그 어머니들 성향하고 지금 나랑 성향이 비슷한가를 한번 잘 보시고요. 내가 아이를 가르치고 있는 방향하고 그 티처스에 나오는 그 아이들하고 비슷한가를 잘 보시고 그 조정식하고 정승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제 강의를 또 같이 한번 들어보세요. 거의 일맥상통해요. 그러니까는 그런 강의를 안 들으시고 고등학교까지 계획이 없다면은 아이들 입시 위주의 이런 교육들 하지 마세요.
어머니들이 입시 위주의 이런 교육 스타일을 초등학교부터 잡는다 하시면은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다 잡혀 있어야 돼요. 알아서 되겠지 그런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까지 애를 어떻게 시킬 건지, 만약에 얘가 안 됐으면 어떤 방향으로 갈 건지, 이거를 몇 가지 방면으로 고삼 때까지 이게 스케줄이 쫙 짜져 있어야 돼. 입시 방면으로 가려고 하면은. 그게 안 된다면은 물 흘러가듯이 현행 위주로 가야 되는 게 정석이에요. 지금 그 티처스에 나오는 그 일타 강사도 왜 현행을 무시하냐는 거예요. 너무 선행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버릇 없어지고 자만심에 빠진다는 거지. 하여튼 제 강의 의도는 이런 거니까는 알아두시고요. 음, 그 일타 강사들 하는 얘기랑 제가 하는 거랑 좀 많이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일맥상통하는 얘기가 많아요. 그리고 저도 그 두 사람이 하는 얘기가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했던 교육 방식하고도 어, 많이 일맥상통하거든요. 그래서 언제 또 어머니들이 아이를 키울 때 그 조정식이나 정승제나 이 사람 강의를 들을 수가 있으니까는 저도 최대한 그 사람들의 강의 방식에 맞도록 제도, 저도 지금 가이드라인을 정하고 있는 거예요. 많이 벗어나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는 그렇게 알아두시고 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래요. 네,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